동쪽 이면은 너무 싫다. 한다고 동쪽 이면은. 나는 동쪽이 안 가. 아, 원래 안 돌아가. 그거에 떠가지고 이런 거.
뭐야 이거? P 더하기 8에 A분의 1 더하기 2분의 B분의 1 더하기 2C분의 1 이렇게 했는데, 이거는 A가 M, B가 N, C가 L일 때 최소값으로 8루트 2를 가진다고 했을 때 그 P 더하기 1분의 제곱 제곱 제곱을 구하시오. 야, 근데 이거는 그냥 계산하는 걸걸요. 자세히 모르겠지만. 그래서 요거 정도 하면 될걸. 얘는 P는 냅둬놓고요. 8 앞에 꺼내놓고 요거만 계산하면 될걸. 해보자. 문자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요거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? 요거 곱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, 분명히. 그래서 4는 앞으로 나갈 거니까 요렇게 계산하시면은 깔끔하게 2 떨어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계산할 건데 저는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 정도만 적어놓고요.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해서 요거만 적어놓고요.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2B 더하기 4C 요 정도 하나 만들어 놓고요. 해보자. 다 계산 비슷비슷해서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. 2B분의 그 다음에 이제 A 더하기 4C 이렇게 만들 거고요. 그 다음에 2C분의 A 더하기 뭐 2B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요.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뭐 할까면요. 여기 AB 있잖아요. 동그라미 쳐놔. 그 다음에 여기 BA 어딨냐? 요건가? 얘가 B예요? 똑바로 계산했니? 맞네요. 해서 얘네들이 산술기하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산술기하 썼다고 치면은 분명히 계산했을 땐 2가 나올 거예요. 맞니? 근데 얘가 나올 때 성립하는 거는 2B가 A랑 같은 상황에서 성립할 거라고 생각하면 좋겠고요. 맞지? 그 다음 똑같이 AC. 그 다음에 AC. 요거 산술기하 쓰시면 분명히 2루트 2가 나와요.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지나 봐요, 지금 상황은. 맞지? 그래서, 근데 여기서 산술기하 쓰는 경우는 분명히 8C의 제곱이라고 하는 애가 A제곱이랑 같은 요 케이스로 아마 이야기되지 않을까라고 정도만 생각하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산술기하는 이제 이렇게 쓸 거예요. 이렇게 되는 케이스로 하고 싶은데, 해봤자 다 성립하게 되는 값이 있어야 되는 거라서 일단 계산해 볼게요. 약분 다 될 거니까 2밖에 안 남죠?
2 루트 2 이렇게 나오네요. 4는. 맞지? 이렇게 형태를 가지는 것 같고, 그러면 여기서는 분명히 8c의 제곱은 대충 4b의 제곱 이렇게 같을 거니까 c의 제곱은 2c의 제곱은 뭐 b의 제곱 이렇게 같은 형태를 가나 되나 봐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 a가 이렇게 뒀어. 그러면 여기서 a는 2 루트 2c 약간 이렇게 만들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맞죠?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러면은 대충 b라고 하는 거는 a분의 1이니까 여기서 4분의 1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얘가 여기서 들어갔다 치면 8분의 1 나올 거라서 정확하게 성립을 해요. 그러면 아, 저렇게만 공식이 성립하게 되면 되겠구나 생각해서 등호 성립 조건 만족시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나와. P라고 하는 값에다가 저기 있는 거 다 적어봐요. 이제 4 하나 만들어지거든요. 그 다음에 2, 그 다음에 4루트 2 이렇게 나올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 다음에 더하기 2 요거 하나 추가시켜줘도 되죠. 맞죠? 이렇게 정리될 거거든. 근데 이 값이 몇이 나왔는데 얘가 8루트 2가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, 요렇게 해서 8이거든요. 그러면은 요거 곱해진 거는 날아가야 돼요. 그럼 p 값이 몇이야? 마이너스 12쯤 나온 형태를 가지고 있나 봐요. 여기까지 되셨죠? 그래서 아, 그렇구나 라고 생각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정리해보자. 잘 봐. A는요. A는 아까 말했듯이 2b가 된 형태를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A는 2 루트 2c 이렇게 된 것 같고, 저기서 B라고 하는 애는 대충 몇이냐? B는 2 루트 C? 루트 C. 이렇게 형태를 가질 거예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대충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저기 보면은 해봤자 나는 ABC 값을 정확하게 구해야 되는 거니까 등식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얘잖아. 거기다가 넣을 거야. C로 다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C가 여기 되면 얘 하나 나올 거고요. 야, 근데 있잖아. 여기 계산 너무 쓰레기인데? 난 안 할래요. 잠시만요. 여기 들어갔어요. 2루트 2C 나오거든? 얘가 여기 들어갔어. 이게 나와요. 여기 몇이 나온다? 얘가 시간, 아, 여기가 지금 4가 나온다는 여기 해석이 돼요. 그럼 여기가 루트 2 플러스 1이니까 넘겨서 식을 정리하시면 C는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되실 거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구해야 될 게 뭐냐면은 문제에서 MN을 다 제곱시켜야 됐거든요. 자, 하나는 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일 거고요. 일단 이렇게 될 건데 생각해봐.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 시킬 거잖아. 근데 그럼 이게 얘가 C제곱이거든? 거기다가 그러면 1 더하기 여기서 2 더하기 8 이렇게 딱 하나 잡아주시고요. 밑에다가 뭘 깔 거냐면은 P가 있는데 P가 마이너스 10이었어. 그래서 난 안 할 거예요. 여기 마이너스 11 나온대. 이렇게 된대요. 그래서 요거 약분돼요. 맞지? 그럼 여기만 계산했지만 2 더하기 1에 마이너스 2 루트 2 나올 건데 거기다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요렇게 문제가 만들어진대요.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요. 난 몰라요. 틀이 많을 거야. 맞아요? 그렇대요.